깨닫지 못했었는데
아침 산책 6번째 시간. 제목, 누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태초부터
무엇이 행복일까라고 자신에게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사람들은 주로 주관적인 대답, 그것도 현재 자신의 마음 상태를 말할 것이다. 그런데 엄밀히 말한다면 그것은 때로 현재 상태 자신의 감정을 말하는 것이 될 것이다. 그것이 조금만 바뀌어도 행복하다는 말을 꺼내기는 어려워질 것이다. 그렇다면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행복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행복론에서 행복이란 사유적인 행위라고 말하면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내는 것, 덕 또는 선을 실천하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행복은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무엇을 하는 동사적인 것이 아니라 기분을 표현하는 형용사로 사용되고 있다. 순간의 기분을 말하고 기쁨 혹은 쾌락에 가까운 감정을 말하고 있다. 이것은 곧 잠깐의 감정놀이가 되는 것이다. 이러한 행복의 감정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었을 때 일어나는 성취감보다도 훨씬 못한 행복의 감정이 되는 것이다. 에티오피아의 맨발의 아베베를 장년층 이상은 잘 알 것이다. 그는 에티오피아 육상 선수로서 1960년 로마 올림픽과 1964년 도쿄 올림픽에서 마라톤 금메달을 획득한 선수이다. 그는 20살도 안 된 나이에 황궁에 경호대에 있다가 한국 전쟁에도 참전했던 한국과 아주 깊은 인연이 있는 선수이기도 하다. 본래 마라톤 경기에서 선발된 주전 멤버가 아니었는데 한 선수가 부상을 당함으로 대타로 나가게 되었다. 그런데 신고 나갈 신발이 맞지가 않아서 맨발로 뛰게 되었는데 언론에서는 그 내용을 잘못 알고 너무 가난해서 맨발로 뛰었다고 보도했었다. 그로 인해 그에게는 맨발의 아베베란 별명이 붙게 되었다. 그 당시 에티오피아는 한국보다 소득이 높은 나라였는데 말이다. 그러니 맨발의 아베베란 당치도 않은 말이다.
그렇게 두 번씩 금메달을 딴 그는 세계적인 선수로 우뚝 서게 되고 자기 나라에서는 국민적 영웅이 되었으며 오늘날까지 마라톤을 비롯한 육상 부분에서 아베베의 영향을 받은 에티오피아는 육상 강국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다. 그렇게 잘 나가던 그가 1969년 불의의 교통사고를 당함으로 하체를 전혀 쓰지 못하는 불구가 된 것이다. 그러나 그는 거기에서 멈추질 않았다. 1년 후에 있어진 노르웨이에서 열린 장애인 올림픽에 출전하여 양궁에서 금메달을 딴 것이다. 그는 누구든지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다시 딛고 일어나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팔을 혹독하게 훈련하여 드디어 또 하나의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된 것이다. 이렇게 끊임없이 자신의 새로운 목표에 도전하여 그것을 이룰 때에 거기에서 오는 만족을 행복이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에 대한 자랑 내지는 성취감이지 결코 행복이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런데 우리에게 행복을 자신있게 말할 수 있도록 가르친 귀한 교훈이 성경 가운데 나온다. 그것은 바울이라고 하는 전도자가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을 예견하면서 자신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 나온다. 나는 평소에 이 부분을 읽으면서 사도 바울이 부러웠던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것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나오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라는 내용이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 절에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라고 자신있게 말한다. 얼마나 바울은 충분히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충실히 했으면 마친다라는 말을 썼고 장차받을 면류관을 기대했을까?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삶이요 행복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 앞과 뒤에 그렇게 되어지는 귀한 내용이 나온다. 그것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와 믿음을 지켰으니이다. 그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했던 열정과 그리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세상적인 모든 것들을 버린 것에 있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의 육신의 질병에 대하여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라고 하면서 그로 인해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무는 것을 기뻐한 것이다. 아무리 육신적인 고통이 지금 이 순간에 지배하고 있더라도 영혼 깊숙한 곳에서 흐르고 있는 평안이 바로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나는 지금 행복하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다.
이 행복을 외칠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선한 일을 놓지 않고 계속할 수 있는 사람이다. 왜? 진정 그곳에 행복이 있고 누구나에게 외칠 수 있기 때문이다. 선한 일, 그리고 믿음을 지키는 일 속에 행복이 있다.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